저번 시간에는 비어캔 치킨을 해먹었다면 이번 시간에는 훈제 삼겹살입니다. 전날에 강황가루와 매코믹 몬트리올 시즈닝 솔트를 발라놓고 재워둔 삼겹살입니다. 오일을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위쪽에 솔트를 뿌려줍니다. 이제 엑스그릴과 밥오븐을 설치하겠습니다. 숯에 불을 붙여줍니다. 삼겹살은 기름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꼭 기름받이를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밥오븐 전용 석쇠를 올려주시고 그 위에 고기를 올려줍니다. 벌써부터 먹음직스럽네요. 뚜껑을 닫고 삼십 분 후에 열어보겠습니다. 삼십 분 후 와우, 어마어마합니다. 앞뒤를 돌려주시고요. 자리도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다시 뚜껑을 닫고 삼십 분 후에 오겠습니다. 삼십 분 후 와우, 더욱더 먹음직스러워졌습니다. 심부 온도계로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팔십오 도 이상 넘어가면 다 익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익었군요. 레스팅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은박지로 싸서 이십 분 정도 두겠습니다. 이십 분 후 빰빠라밤 완성입니다. 통째로 비워 먹고 싶지만 일단 썰겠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밥오븐 훈제 뚜껑을 이용하여 훈제 숯불 삼겹살, 이것은 진리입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맛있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